네, 차례차례 들어와 주시고 준비가 되면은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선수예요. 자, 안준희 선수입니다. 박수. 1번 선수.
더 돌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올라와서 반대. 그렇죠. 다시 중간으로 올라와서 그대로 앞으로 쭉 내려가 볼까요? 네, 바닥 터치 되는 사람은 쭉쭉쭉 터치해주시고 왼쪽으로 갔다가 올라오세요. 그렇죠. 잘했어요. 다리 이번에 모아볼까요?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가락 네, 털어주시고. 오, 대체적으로 우리 4반이 좀 잘하네요. 2반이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잘하는데. 와! 자, 왼쪽으로 돌아서 않게 조심조심. 너무 멀리서 넣은 거 아니야? 집중력이 좋은데. 친구 끌지 말고. 이상하지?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와, 좋아요. 이길지. 4, 3, 2, 1, 종료! 네, 선수분들 넣고 싶어도 넣을 수가 없는, 네, 철통 방어. 자, 오오오. 할게요. 다치지 않게. 네, 진행이 될 거고요. 아, 그럼요. 오, 우리 지금 호랑이 좋았어요. 네, 1대 0으로 시작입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시만, 담임 선생님들, 그 선생님 혹시 담임 선생님들 이거 누가 후원사에서 좀 이거.
보여요. 이거 접으면 돼요.